도매시장.
도매시장.
소매시장 말고 도매시장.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회를 가장 신선한 회를 가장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심즈. 저는 지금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몇 시야 지금? 2시 56분, 3시가 거의 다 돼간 시간. 와, 이 새벽에 내가 귀가는 해봤어도. <laughs> 안녕하세요. 고명환 씨입니다. 저의 지인. 네, 여기다 대면 되겠다.
그렇지.
뭐야, 차로 그렇게 돼? 독특할세.
수산시장은 이렇게 세워야 돼요.
아, 짐을 넣어야 되니까.
짐 들고 오잖아.
아, 일단 여기 주차부터 <laughs> 티가 나네.
습관이 돼서.
주차부터. 우리는 다 이렇게 대놓고 있는데.
이렇게 세워야 돼. 아무튼 오늘은 수산시장을 그러면 도매시장.
도매시장.
소매시장 말고 도매시장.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회를 가장 신선한 회를 가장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수산시장에 어떤 보물들이 있는지 그런 거를 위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가봅시다. 네. 그래서, 똑같아!
똑같은데?
똑같아! 똑같아!
이제 이거를 신으면 아무래도 돈은 똑같이 주더라도 이왕이면 좀 신선하고 좋은 물건을 사려면 그래도 약간 이런 포스를 좀 풍겨주면, 아, 나는 수산시장 자주 온다 이런, 그리고 생선 좀 볼 줄 안다.
응. 물건이 좋은 거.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자주 오는 사람 같아요? <laughs> 아, 그렇지.
괜히 좀 이렇게 찔러보고, 아, 이것도 가져왔다고?
아, 여기가, 야, 여기서부터 벌써 바닥이.
예. 오.
와, 분위기 기가 막힌다. 와, 대박.
저기 지금 경매하고 있는 거야.
와.
광어, 우럭.
오! 광어, 완전 대광어네? 대광어 저거 진짜 맛있는데.
자연산이다, 자연산.
오. 그냥 막 지금 던지는 거야, 그냥 막. 이야.
이게 이렇게 해놓고 경매차가 딱 와서 이 상자별로 경매를 다 해.
아, 차가 오는구나. 이게 움직이는구나.
차가 움직여서. 우리 일반인은 이제 경매로 살 수는 없어. 그냥 구경만 하고.
경매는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그 자격이 있구나.
그렇지. 여기 중매인 자격이 있어야 되고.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경매에서 해갖고 여기로 온 건가?
그렇지. 네, 그걸 몰랐는데 유튜버들 때문에 알게 돼갖고 사람들이 아, 도매도 가서 사면 되는구나 이걸 알아버렸어. 요즘 캠핑 유행이잖아.
그치, 그치. 캠핑 유행이니까.
그러니까 금요일 새벽에 오잖아? 그럼 4시 5시 되면 일반인들로 완전 꽉 차.
아, 사갖고 갖고 가니까.
그렇지.
와, 엄청 와, 대박이다.
그래. 이게 엄청 비싸.
이거
엄청 비싸.
뭐? 문어가 완전 요 안에 이게 완전 꽉 꼈어.
아, 이거 문어 한 마리.
거의 뭐 사람만 하네.
어.
어? 상어네, 상어. 와. <gasps> 이게 뭐야? 갑오징어인데?
갑오징어, 어.
오, 와, 내가 옛날에 마트 앞에서 샀던 갑오징어는 요거에 한,
그렇지. 근데 요것도 중간 사이즈야, 약간, 어.
아, 진짜? 오, 랍스타.
랍스타 킹크랩.
이렇게, 와, 랍스타 이렇게 엄청 크네.
이게 러시아 대게.
아, 이게 러시아 대게야?
죽었는 거. 어떤 날은 홍게가 여기 이렇게 막 쫙 깔려 있는 날이 있어. 그럼 이제 그런 날은 홍게 사면 돼.
싸지, 싸지.
싸.
어.
어. 그리고 눈에 많이 보이는 거, 눈에 많이 보이면 사면 돼.
그렇지. 많을 때, 많은 걸 사야지 되는구나.
그러면 싸. 어.
아, 뭐 없는 거 꼭 찾으려고 하지 말고, 많은 거가 이제 시장 논리잖아, 그냥.
어. 어, 싼 거니까.
어. 오! 얘는, 이거 뭐야, 이거?
학꽁치.
학꽁치, 와.
어. 학꽁치 회 맛있지.
학꽁치는 회, 저기, 스시 이런 데 딱 먹었는데.
어.
야, 이건 뭐야, 이건.
멸치.
멸치네. 이거, 우리 아버지 엄청 좋아하시는 건데.
멸치. 봄멸치, 저거 생멸치.
저거 멸치 해갖고 이제 찌개 끓여 드시거든.
나 저걸로 저거 만들어놨어. 아이, 그거 뭐야.
엔초비? 어.
엔초비 만들어.
형 봤어, 올린 거. 와, 이거 그거네. 빨간 고기 우리 엄마 엄청 좋아하는 건데. 이게 이름 금태라 그런가, 이거?
금태, 대구.
시잖아. 어, 은대구네. 오, 은대구 이렇게 생겼구나.
그냥 대구는 또 금리 크고.
저도
청어. 지금 또 청어도 맛있어, 청어.
아, 먹는 느낌이지.
그리고 나는 여기 왔다 갔다 하면 참조기 있잖아, 참조기.
참조기.
냉동, 그걸 한 박스 사가지고 10마리씩 이렇게 소분해갖고 넣어놨거든? 1년 동안 먹고 있어.
아, 진짜?
그 한 박스 그때 8만 원인가 줬거든?
오.
1년 내내 먹을 수 있어.
짱이네.
구역이 있어. 이쪽은 이제 이런 죽은 생선.
아, 그러네, 여기.
그래서 이제 우회전해서 올라가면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참돔 한 마리 사고 이제 바지락 사러 가면 돼.
어.
그리고 수산시장, 그럼 여기 오뎅 하나 먹어야지.
여기는 왜 참 먹는 시간인가요? 참 먹는 데인가?
이제 우리 어묵.
어. 또 이런 재미지, 또.
약간 좋은 물고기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냥.
기다리는 거구나. 기다리려면은 이제 뭐 없으니까.
이거
진짜 맛있다.
요잼이지. 그러면 이제 참돔을 주문을 하자. 사장님, 참돔 얼마예요? 참돔 14,000원? 그냥 보통 사이즈.
2.8 정도 나와.
네. 3, 4, 12, 42,000원.
아이고.
<laughs> 저거 이제 심해 한다, 피 빼고 심해 한다 그랬는데 신경 저거 줄을 넣어가지고 좀 잔인한데 신경을.
아.
근데 저렇게 해야 이제 사후 경직이 안 되는, 살이 이게 뻣뻣해지지 않게.
아. 아, 그치. 사후 경직 되면은,
아니요, 우리 바지락 하나만 사올게. 조금만 빼줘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바지락 사러 가면 돼.
아, 해놓고. 꼬막도 왔네.
이모, 바지락 이거 얼만데? 19,000원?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이게 바지락 한 박스 19,000원이잖아. 진짜 싸. 그리고
아니, 엄청 크네.
양도 많고 집에 이거 좀 이따 내가 요리하면서 어떻게 살려놓는지 알려줄게. 계속 냉장고 안에서 최소 5일에서 일주일까지 살아.
얼마나 갈 수 있는 거야, 이게 사려놓으면? 아, 그래? 그렇게까지?
살아있어, 그래, 계속.
오, 그건 배워놓으면 좋겠네. 바지락은 진짜 많이 쓰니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게 진짜 처음 오는 게 두려워서 그렇지 몇 번 오면은 대충 이게 구획이도 들어오고 또 살만하겠네.
그렇지. 자, 그럼 이제 회를 뜨러 가자.
회를 뜨러 가자.
회 뜨는 거는 저 이제 유리문을 넘어가면 돼.
가봅시다. 유리문을 통과해서 회를 뜨러 갑시다.
그냥 키로당 3,000원이라고 생각하면 돼.
키로당. 그러면 이거 몇 킬로지?
우리 3kg니까 9,000원 주면 떠주는 거야.
3킬로니까 9,000원이네.
네, 4등분 해주세요. 근데 하나, 4분의 1만 탈피해줘요. 참돔은 껍질이 맛있어서.
껍데기에다가, 그러니까 껍데기에다 뜨거운 물 해갖고.
오늘 가서 그 마스카와도 하고.
아, 진짜.
여기, 요 상태로만 딱 가지고 이제 캠핑을 가는 거야. 그래갖고 자기 나무도마랑 칼 좀 잘 드는 거.
아,
회로 조금 먹고, 그 다음에 초밥 와사비 얹이고, 딱 얹으면 초밥 딱 되거든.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끌게요. 감사합니다.
일로 가라.
가자. 잠깐만, 내 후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내 후배야.
저분?
벌써 포스가, 전문가의 포스가 역삼동에서 기무라는 오마카세 하시는 사장님.
다르네. 아, 진짜요?
예.
오, 비슷하게 약간 좀 해갖고 왔는데.
잠깐만. 그래, 이거.
이렇게.
근데 옷 나이키 뭐 이런 거 안 돼. 이런 느낌.
아, 안 돼, 안 돼.
이런 느낌.
살짝 방수 기능이 있는.
아, 맞다. 켜도 이게 되니까.
예. 14,000원, 오늘 참돔.
제일 지금 가격이 떨어졌을 때 14,000원.
아, 진짜?
아, 그렇구나.
예.
잘 샀네.
많이 오를 때 18,000원 정도 되는데
아, 진짜요? 오.
바지락도 19,000원 제일 큰 거 사이즈.
지금 거의 한 반값 정도 내린 것 같은데 바지락은.
오. 와. 그러니까,
바지락이 지금 먹어야 돼, 지금. 가자.
네, 그럼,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알았어, 그러면 진아나 장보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필요하신 거 있으면 네, 형님 전화 드리겠습니다, 형님.
가게에서 만나. 오케이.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 산 게 계산을 해보자.
야,
요거가 지금 42,000원에 9,000원에서, 그리고 회 뜨는데 9,000원, 키로당에서 3kg짜리 산 거지.
참돔만 42,000원, 9,000원에서
그래서 51,000원.
그래서 이거 51,000원.
그리고 바지락 19,000원에 샀으니까는 70,000원에 샀네.
여기에 19,000원. 야, 70,000원.
엄청 무거워.
이러면 바지락 샤브샤브에 참돔까지 하면 5인 가족 완전 배 터지게 먹고도 남아.
그거구나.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모르고 사게 되면은 좋은 물건도 사기도 어렵고 가격을 조금 더 훨씬 더 이렇게 하기 어렵게, 대신 이런 정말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가 와야 되는 그런, 어쨌든 이렇게 가장 이렇게 저렴하면서 좋은 물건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이렇게 알아봤어요.
그렇지. 아, 이 시간에 오면 좋아.
이제 이걸 맛있게 먹어야 되겠지?
그럼 빨리 요리하러 갑시다.
네.
맛있게 먹읍시다.